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화요일에 어, 행하신 일 중에 하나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자, 어제 월요일에 예수님은 성전에 어, 들어가셔서 그 성전을 청결케 하는 그 일을 벌이셨죠. 근데 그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난 것에 어, 극도로 분노하면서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이 의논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인 화요일에는 예수님이 어, 이 예루살렘의 여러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예, 수많은 논쟁을 이렇게 겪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이 세금 논쟁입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 문제로 도전해온 사람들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 어, 그런데 이들은 그 대답을 듣고 싶어 했다기보다는 예수님을 공격할 명분을 찾으려고 한 것이죠. 십오 절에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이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은 아주 야비하게 젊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었고 헤롯 당원들을 그들과 함께 같이 보낸 것입니다. 젊은 제자들을 보낸 것은 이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이요 하면서 그 당시에 뭐 힐렐이나 샴마이 같은 아주 그 존경받던 랍비를 대하듯이 정말 순수한 의도로 지혜를 구하는 젊은 구도자인 것처럼 위장해서 예수님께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에게 가자 말자 온갖 아첨을 늘어놓으며 예수님의 그 답변을 유도하고 있죠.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다 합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예, 오늘도 누구 눈치 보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말씀 마음껏 우리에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의 답변을 유도하는 것이죠. 요즘 같으면 예, 이렇게 말해놓고 어, 예수님의, 예수님과의 대화를 몰래 녹음을 하겠죠. <laughs> 예, 증거를 잡기 위해. 그런데 이들은 그럴 필요 없이 헤롯 당원들을 몰래 데리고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헤롯 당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종교적인 면이나 정치적인 면에서 이 바리새인들과는 늘 상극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분봉왕 헤롯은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헤롯 당원들은 로마를 등에 업고 공권력으로 그 자국민들의 혈세를 착취하고 착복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그런 헤롯 왕이나 헤롯 당원들을 늘 비판하며 반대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완전히 반대의 입장이죠. 요즘식으로 하면 헤롯 당은 그 친정부, 친로마 성향의 우파였고, 바리새인들은 그 반대인 좌파, 엄밀하게 말하면 중도 좌파였습니다. 뭐 사두개인들은 중도 우파죠. 그리고 열심 당원들은 또 극좌에 속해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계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과 이, 이 헤롯 당원들, 전혀 상극인 사람들이 이날 예수님 때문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하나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죽이는 일에 한 뜻 한 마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과 그 복음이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 어떤 이해관계나 이념, 정치, 철학보다 높고 큰 가치이기 때문에 교회는 세상에 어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한 몸을 이룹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어떤 세상의 가치나 이념으로 분열시켜서 예수님의 몸을 쪼개고 죽이는 사탄의 역사에 결코 동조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 질문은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해도 문제가 되는 외통수 질문이었습니다. 세금을 바치라고 하면 예수님은 그 시간으로 이제 반유대적, 반신앙적 어, 발언을 했다고 해서 문제가 되고 그들의 공격을 어, 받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바치지 말라고 하면, 그래서 성전세만 내라고 하면 이것은 반국가적인 발언을 했다고 해서 함께 있던 헤롯 당원들로부터 현, 현장 체포가 가능했습니다.
어떤 대답도 예수님께 문제가 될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걸 전문 용어로 아다리라고 하죠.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은 속으로 이제 예수는 꼼짝없이 우리에게 잡히게 되었다 이러면서 속으로 얼마나 쾌재를 올렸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으시고 침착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예, 일단 그들의 가식적이고 사악한 의도를 주님은 먼저 밝히십니다. 그리고 답변을 시작하시는데 세금 낼 돈을 가져와 보라 해서 로마 동전 그 데나리온 하나를 예수님이 봤더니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이 돈에 새겨진 형상과 글귀는 누구의 것이냐? 그러자 그들이 예, 네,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러냐? 그러면서 아주 짧고 명쾌한 답변을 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답변이었고 누구도 책잡을 수 없는 답변이었습니다. 먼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이 말씀은 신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세상과 분리되거나 세상을 무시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국가의 권위나 통치 권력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에 국민은 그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제정한 법과 질서에 복종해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물론 세상의 권력이나 통치, 통치자가 다 선하거나 옳다는 말은 아닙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이며 지도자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국가 권력에 인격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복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믿고 따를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정치적, 경제적, 뭐 국가적 메시아로 믿고 과도하게 따르면 그것도 우상숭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이 세상에서 기능적인 의무와 책임을 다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 속에 실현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위에 임하도록 나를 보내신 가정과 직장과 국가의 사명 실현지에서 최선의 삶을 다하며 사는 건전한 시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이사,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는 뜻입니다. 한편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으로도 대체될 수 없는 신자의 의무이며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순종, 그리고 경건하고 거룩한 삶의 봉헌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세상에 대한 의무와 하나님께 대한 의무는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따로 분리되지 않듯이, 신앙과 삶이 서로 분리되거나 대립되지 않듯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은, 그 의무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리하는 것, 신앙과 삶을 분리하고 성과 속을 분리하는 것은 이원론적인 신앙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통전적인 신앙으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에 바리새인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은 너무나 놀라며 할 말을 잃고 그만 돌아가 버립니다. 이 논쟁은 예수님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향한 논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 경쟁 관계에 있던 사두개인들이 이 소식을 듣고는 우리가 한번 상대해 보겠다 하고 예수님께 또 논쟁을 도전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실패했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에는 아까 제자들을 보냈던 바리새인 선생들 중에 아주 유명한 율법학자가 찾아와서 또 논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도 실패하고 돌아가죠. 여러분, 우리는 이날 이 종교 지도자들이 벌인 논쟁을 좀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 사두개인, 또 대제사장들은 각각 다른 문제와 논리 또 이유로 예수님께 논쟁을 걸어왔습니다. 그들은 무엇이 옳습니까? 이 여자의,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입니까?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며 진리에 관해서 물어왔지만 그 목적은 오직 예수를 죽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진리를 묻고 연구하고 논쟁하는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진리를 따지는 수많은 논쟁과 변론, 다툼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지식과 논리를 총동원해서 자기의 생각을 옳다고 진리라고 주장하며 상대를 이기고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인간에게만 주신 이성으로서 자기를 주장하고 상대를 굴복시키고 때로는 누군가를 죽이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많은 정보와 지식을 가진 사람일수록 그 마음은 더욱 차가워지고 더 악해지고 더 강팍해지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지식과 지혜를 배우고 진리를 탐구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이 없는 진리는 오히려 우리 자신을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로 가게 만들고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만드는 장애물이 될 뿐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성, 우리의 생각, 우리의 논리는 오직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지식과 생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지식과 지혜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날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그 수많은 논쟁에서 이기셨지만 그것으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으로 굴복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논쟁에서의 승리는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논리와 지식에 사랑을 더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공격하고 모함하며 결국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장 어리석은 모습으로 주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결국 내어주셨습니다. 대제사장의 그 재판정에서, 빌라도의 재판정에서 예수님은 너무나 어리석은 모습으로 한마디의 변론도 하지 않으시고 사형수가 되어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재판의 현장을 보십시오. 그 재판정에서 자기가 이기려고 얼마나 수많은 변론을 해댑니까?
그것으로 자기의 옳음을 주장하고 이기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어리석은 모습으로 한마디 변론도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원하셨던 참된 승리였습니다. 사탄이 세계, 사탄의 세계에 던진 예수님의 핵폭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이성과 논리로 누군가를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결코 그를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논쟁에서 이겨도 상대의 마음은 더욱더 강팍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으로, 우리의 희생으로, 우리의 헌신으로 그 진리를 증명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승리를, 참된 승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가 승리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묵상집에도 진리와 사랑은 서로 분리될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서로를 보완하며 우리 삶을 풍요하게 만드는 힘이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한말에 우리나라에 온 그 초기의 선교사님들, 그 행적들을 조사해 보니까 하나같이 자기 나라에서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를 했던 엘리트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좋은 대학을 나오고 그 나라에서 변호사가 되고 학자가 되고 의사가 될 수 있었던 사람들, 미래가 보장된 사람들이었지만 그 모든 지식과 진리를 오직 조선의 복음화를 위해 다 희생하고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우리의 진리와 사랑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이는지 우리는 그 모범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배우고 많은 지식을 가졌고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그 모든 이성의 활동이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주님처럼 진리와 사랑이 일치된 삶으로 오늘도 누군가를 살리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